아빠 사자도 갈기털 있고요. 근데 왼쪽에 보세요. 주로 여자가 합니다. 그래서 먹잇감에 노출되지 않고 빨리 달리기 위해서 갈기털이 꽃사슴, 오리도 있네요. 한번 방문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저희 친구를 뒤로하고 우리 저렇게 나무를 잘 타요, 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 가슴에 반달 문양에서 반달 가슴이요. 네, 우리 친구. 네. 거기 소개시켜주세요. 대형님 일어나. 저희 친구 별명 미소천사예요. 네, 미소 빵끈. 네. 저희 친구 별명 치즈 김치. 미터 오십이 넘고요. 한 번만 웃어주세요. <laughs> 주인 곰돌이 덩크슛. 아유, 꼬리. 오, 포즈 취해주고 있잖아요. 네. 아, 우리 손님이 오늘 센스가 없어.